안녕하십니까, 부모님 반갑습니다. 전진홍 원장입니다. 그동안 잘 계셨습니까? 자, 어머님의 자녀, 네, 혹시 사춘기가 아닌가요? 네, 사춘기 자녀에게 접근하기가 쉽지 않죠. 자, 그런 사춘기를 우리 움직여라 라는 이 주제로 부모님들과 함께 잠깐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자, 사춘기인 자녀 정말 접근 금지. 네, 이 표시만 머릿속에 딱딱딱딱 떠도 네, 말 붙이기도 힘든 게 요즘 아이들이에요. 그런데 이 사춘기 우리 자녀에게 정말 우리가 다가가기 힘든 게 아니라 사춘기인 자녀와 대화하기가 어려운 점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알아보지 않으려고 했던 건 아닌지 한번 고민을 해봐야 됩니다. 자, 그래서 사춘기인 자녀와의 갈등, 대화하려고 노력해 보셨나요? 라는 이 내용으로 한번 주제를 꾸며봤습니다. 자, 우리들의 자녀들은 실제 사춘기에 접어들게 되어지면서 뭐 무뚝뚝해진다든지 아니면 반대로 말이 많아진다든지 그 관심사에 대한 이 부분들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어떤 참고 있는 부분들에 대한 다양한 어, 형태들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녀들이 사춘기라고 하는 이 부분에 대한 것들의 신호를 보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왜 우리가 꼴보기 싫고, 네, 우리가 정말 이 눈꼴 시린 이런 부분들 때문에 그런 신호를 우리가 그냥 흘려보내고 있지는 않은지 한 번쯤은 고민해봐야 됩니다. 자, 다른 자녀들의 커가는 모습도 우리가 보고 있잖아요. 근데 그 커가는 모습에 대한 부분들을 이해하면 우리 자녀들의 우리 모습을 쉽게 이해할 수 있지 않을까, 이 말씀을 먼저 드리고 싶습니다. 자, 지금 우리 자녀들의 모습에서 이런 모습들이 자주 보이나요? 네, 그러면 사춘기입니다. <laughs> 자, 근데 이 사춘기에 우리 자녀들이 우리가 어떤 신호를 갖다 보낼지, 자, 그 부분에 대한 걸 간단하게 한번 네, 정리를 해봤는데요. 사실 신호가 무엇인지에 대한 고민을 저도 하고, 네, 아, 저도 학생들을 가르치니까요. 사실 사춘기에 접어들고 있는 학생들을 가르치는 건 그때그때마다 왜 위험 신호가 빨간불처럼 이게 돌아갑니다. 자, 근데 부모님들도 이 빨간불이 돌아갈 때쯤 이 사춘기라는 부분에 대해서 한 번쯤은 고민해 보시는 시간들이 분명히 있거든요. 근데 어떤 신호가 그 사춘기를 나타내는 것일까? 근데 이 사춘기의 시작이요, 예전보다도 훨씬 빨라졌어요. 어, 고등학교 때 들어가면서 우리가 사춘기가 시작됐던 저희 때하고는 다르게 요새는 초등학교, 네, 우리가 졸업하기 전부터 네, 사춘기가 오는 친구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사춘기의 시작이 빨라졌나? 라고 하는 생각도 들지만, 네, 실제로는 우리가 발생 시기가 매우 다양해졌다라고 하는 이 내용으로 접근을 해봐야 됩니다. 그 이유는 사춘기 자녀들을 키우는 부모님들이 이야기하실 때 우리 자녀는 사 학년부터, 어떤 우리 친구들은 중학교 이 학년부터, 또 아직 사춘기가 안 온 것 같은 고등학생들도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십니다.
자, 그래서 이 사춘기라고 하는 이 부분이 정말 빨라진 것인가 라고 하는 이 부분에 대해서 고민스러우실 때는 아, 시점 자체가 우리가 생각하던 것과는 많이 차이가 있구나 라고 하는 걸로 먼저 받아들이실 것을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사춘기 자녀를 키우는 부모들의 관심이, 자, 우리가 부모가 느끼는 공감대에서 자, 초점이 맞춰져 있기 때문에 실제로 사춘기의 그 자녀를 이해하려고 하는 이 시각 자체가 아이의 우리가 바라보는 시각에서가 아니라 부모가 바라보는 시각, 부모들이 바라보는 시각에서 맞춰져 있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요새는 우리가 해석을 할 때요, 어, 역지사지의 남에 대한 어떤 배려를 통해서 그 해석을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자기의 주관적인 입장에서 해석하려고 하는 경향들이 강하기 때문에 그리고 이런 공감대에 대한 초점이 맞춰져 버리면 자녀의 보고자 하는 모습도, 네, 신호도 우리가 볼 수가 없는 경우들이 많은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자녀하고 부모의 대화가 매우 어렵게 느껴지는 경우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화가 어느 순간 우리가 없어지고 또 서먹서먹해지고 어렵게 느껴지는 경우가 있다면 네, 사춘기 시작이 아닐까 한 번쯤은 네, 고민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사춘기 자, 이 자녀의 사춘기가 오는 시기가 이제 제 학원에서의 경험적인 부분으로 보면 좀 빠르면 초등학교 사 학년이고요. 네, 늦으면 한 중학교 이 학년 정도인 것 같아요. 요새는 고등학교 때 우리가 사춘기가 오는 경우가 거의 없다고 보기 때문에 사실 늦게 온, 오는 거 아닌가? 라고 하면 이미 지나가고 네, 우리가 티나지 않게 사춘기가 우리가 네, 끝난 거라고 생각을 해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춘기의 시기 자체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는 매우 빨라졌다. 근데 사춘기 시작 자체가 우리가 빨라진 것은 어, 사실 그 학습에 대한 속도가 매우 빨라졌기 때문에 머리가 깨이는 시간 자체가 네, 빨라진 거죠. 그래서 그 사춘기 시작 자체가 빨라진 것은 학습의 영향이 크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입시로 인한 친구들과 우리가 형성할 수 있는 어떤 공감대의 주제가 어, 바뀌기 때문에 그런 사춘기가 빨리 오는 경향도 있는데요. 예전에는 우리가 본인이 어떤 좋아하는 것이나 취미나 놀이나 그 다음에 어떤 활동이나 꿈 등이 우리가 여기서 사춘기에 대한 어떤 그 하나의 주제였다면, 뭐 지금은 사춘기의 주제가 우리가 영재학교나 입시나 성적에 관한 것들이 대부분이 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물론 지역마다 조금씩은 다를 수는 있겠지만 그래도 이 사춘기에 우리가 겪어야 될 어떤 한 주제들에 대한 변화는 있는 건 확실합니다. 근데 개인적으로는 사춘기의 주제가 이런 입시나 성적에 맞춰져 있는 것보다는 활동과 꿈과 취미나 이런 것들에 맞춰져서 어, 공감대를 우리가 형성하면서 좀 부드럽게 넘어가는 것이 저는 좋다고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사춘기에 대한 부분에 대한 것을 겪고 있는 어, 보-, 그 자녀들이 있다면 부모님들께서도 어떤 공부에 대한 이 학습적인 강조보다는 좀 여유 있게 자신을 바라볼 수 있는 시간과 네, 장소를 주시는 거를 저는 적극, 네, 저는 추천, 적극, 네, 권유드립니다.
자, 그리고 미디어 시대에 우리 접하는 유튜브나 소셜미디어들이 있잖아요. 근데 그런 부분에 대한 것을 접하는 것을 금지하는 경우에 네, 사춘기 질풍노도의 그 시기인 형태가 네, 완전 네, 접촉이 됩니다. 그러면 이 하고 싶은 욕구와 막고 싶은 욕구가 있잖아요. 근데 하고 싶은 욕구는 자녀고, 네, 그 다음에 막고 싶은 욕구는 부모님이에요. 근데 하는 꼴 진짜 보기 싫죠. 네, 근데 중요한 거는 어느 부분에서 우리가 막을 것인가, 그리고 어느 부분에서 우리가 그것을 제한할 것인가에 대한 부분은 한 번쯤은 좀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무조건 막는다고 해서 요새 아이들 네, 막아지지도 않을 뿐더러, 네, 그리고 그 학교에 가게 되면 부모님들이 아무리 막았다고 하더라도 네, 다른 친구들에 대한 어떤 경험치나 다른 친구들이 가지고 온 기기 등을 통해서 접할 수가 있기 때문에 오히려 막는 부분에 대한 것들이 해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적정하게 그런 부분들에 대한 것들을 본인 스스로가 통제할 수 있도록 부모님들이 대화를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녀의 사춘기의 주된 대화. 네, 우리가 이 부분에서 저는 부모님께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어, 애만 보고 있으면 진짜 미쳐버리겠어요. <laughs> 네, 사실 이 대화를 상담을 하다가 보면 가끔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부모님들이 계세요. 네, 근데 어, 어머님, 저는 개인적으로 왜 애만 보고 있는지 저는, 네, 아니, 어머님도 어머님의 시간을 좀 가지시면 좋지 않을까. 애는 공부를 하도록 두고요. 그리고 혼자 공부하는 것이 두려워서 옆에 있으셔야 된다고 하면 한 번쯤은 그냥 공부하라고 버려둬 보세요. 그 부분이 처음에는 익숙치 않아서 서로 둘 다 의심과 그다음에 우리가 또 하나 놀이에 대한 부분들을 생각할 수 있겠지만 본인 스스로가 공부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의지가 거기서 발동이 되고 생기면 그 동기 자체가 공부를 꾸준히 할 수 있는 지속력이 됩니다. 그럼 부모님도 당연히 조금 여유가 좀 생기겠죠. 그래서 아이의 학습 성장과 입시 결과가 부모님의 하루 일상이 안 됐으면 좋겠어요. 자, 그리고 이런 시대적 상황에서 어, 우리 부모님들이 사실은 방황하는 게 너무 많아졌거든요. 아니, 부모님, 부모님들이 능력이 없는 게 아닌데 왜 아이 때문에 방황하고 계시냐고요. 저는 그런 방황의 시간에 우리 어머님들의 능력치를 키우고요. 우리 아버님들의 스트레스를 덜 받았으면 좋겠어요. 네, 일에 대한 집중하기도 힘든 이 시기에 그런 부분 때문에 고민을 왜 그거를 받고 계세요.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네, 조금은 놓아주시고 네, 어머님, 아버님의 시간을 네, 충분히 쓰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게 되냐고요? 아, 처음에 어렵다니까요. 해보면 네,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자, 네, 두 번째, 자녀의 진로, 그 꿈에 대한 우리 부분들이 어, 우리가 자녀의 꿈이 아니라 부모의 꿈이 자녀의 꿈이 돼버리고 있죠. 그래서 실제로 이 부모의 꿈 자체가 자녀의 꿈이 돼버리는 경우에는 미래를 갖다가 겪어보지 않은 아이들이 가야 될 미래의 시대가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는 좀 다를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상대적인 부분에 대한 것들이 약간은 이때에 너무 그렇게 강조, 주입시키지는 않으셨으면 네, 좋겠습니다. 요새 우리나라의 입시 실적, 시, 이, 실, 실생활?
<laughs> 어, 그렇죠. 현황 자체가 네, 어, 생각한 대로 되는 것이 아니더라고요, 보니까. 그래서 오랜 준비 기간을 거쳐왔다고 하더라도 자기의 목표, 네, 자기의 어떤 꿈을 갖다가 이루는 데 있어서 우리가 쉽지 않다. 인원이 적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자기가 원하는 방향으로 가기는 더 힘들어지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지금의 부모님들은 네, 어, 본인 스스로의 꿈을 잃어버린 게 아닌가 저는 생각을 어, 하고 있어요. 왜 그러냐면 부모님들이 아이가 잘 되는 게 꿈이다 이렇게 하면 저는 할 말이 없지만 아이들의 어떤 케어와 아이들에 대한 뒷바라지를 하시면서 본인 스스로가 가지고 있는 꿈을 네, 나중에 하면 되겠지라고 해서 이렇게 미루도, 미뤄두시거나 아니면 우리가 이게 앞으로 발전을 갖다 못 시켜나가고 있는 모습들을 보면 좀 안타까워요. 제가 그 상담에 오시는 부모님들을 보면 아, 이분은 진짜 일을 하셨으면 좋겠는데, 아, 이런 걸 하셨으면 좋겠는데 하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근데 그런 분들이 자신의 꿈을 네, 꾸지 않기 시작하는 거죠. 애가 클 동안. 네, 하지만 그 부분에 대한 걸 저는 꿈을 꾸시면서 아이들도 그 모습을 보고 내 부모가 노력한 만큼 나도 노력해야 된다라고 하는 그 느낌을 저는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절대 부모님들이 미루시고 있는 그 꿈들에 대한 부분들을 포기하지 마시고요. 네, 지금부터라도 실천하면서 아이한테 그 에너지를 네, 전가시켜 주시면 아이도 공부도 열심히 하고 내 부모가 한 만큼에 대한 어떤 노력을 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것을 본인 스스로가 알고 네, 그 부분으로 해서 행동으로 옮길 수가 있게끔 됩니다. 자, 네, 그 다음에 우리 사춘기 자녀의 우리의 말 한마디인데 사실은 어, 사춘기일 때 우리가 자녀가 어, 제가 들었던 그 부분의 이 멘트는 아니고요. 사실 제가 그 대치동에 와서 수강했던 자, 그 학생들을 어, 한번 이렇게 좀 설문조사를 한 적이 있어요. 한 반에 열네 명 정도. 근데 부모님이 어떤 때 가장 멋있어 보여? 어, 부모님이 가장 어떤 때 이뻐 보여라는 이 질문을 설문지에다 넣어서 한번 했던 적이 있는데요. 네, 어디서요? <laughs> 미래탐구학원에서요. 네. 근데 그 부분에서 어, 어떤 친구의 글이 너무 와닿았어요. 내 부모가 멋있었던 건 어, 부모의 인생을 할 때, 그러니까 자기의 일을 할 때 가장 멋있어 보여요. 특히 그 친구가 그 딱 한 문장을 적어놓으면서 그 부모님이 더구나 어머님이었어요. 그래서 어머님이 자기 일을 할 때, 자기 인생을 살 때 가장 이쁘다라고 하는 그 남학생의 말을, 멘트를 봤을 때, 아, 이게 정말 중요한 거구나. 애들이 바라는 거구나 라고 하는 것을 어, 제 스스로가 느꼈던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가까이에 있는 부모의 그 생활하는 모습을 통해서 꿈을 키울 수 있도록 좀 도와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부모님도 목표 설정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아이의 관심을 우리가 백 퍼센트라고 우리가 본다면 그중에 십 퍼센트만 부모님을 위해서 사용해 주세요. 그래야 아이의 성장도 지속이 되고 아이의 머리도 네, 성숙되어집니다. 자, 그 다음에 지금 자녀의 모습은 이제 현실적이기 때문에 어, 미래 자녀의 모습을 갖다가 그려보시면 이 이야기가 네, 무슨 이야기인지를 쉽게 이해하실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사춘기인 자녀가 우리가 문제라면 네, 일단은 어떤 문제 해결할 수 있는 열쇠를 우리가 챙겨야 되는데 사실 그 열쇠는 우리가 멀리 있지 않아요. 누구한테 있냐면 우리 부모님에게 있어요. 네, 아이가 지금 여기 이렇게 웃고 있는 부모님하고 상대적으로 지금 얼굴이 굳어서 있죠. 네, 이거는 익숙하지 않아서 그래요. 근데 여기는 이 부분에 어깨를 잡고 이야기하는 것보다 한번 안아주면서 이야기를 하는 것이 더 효과적이라는 걸 알고 계세요. 사람이 아무리 화를 내고 아무리 우리 험악한 사람이어도요, 허그를 하면요, 네, 그 부분에서 그, 어, 난폭한 행동, 그 다음에 우리가 어, 굉장히 불쾌했던 행동들을 멈추는 심리적인 결과들이 있습니다. 자, 근데 그 부분에 대한 거를 왜 우리 자식한테는 못할까요? 네, 징그럽나요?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그 귀여운 자식들을 갖다가 이렇게 말을 할 때 오히려 이렇게 대면해서 이야기하시는 것도 좋지만 한번 이렇게 안아주면서 따뜻하게 이야기를 해주신다면 이 해결할 수 있는 열쇠에 대한 부분들이 더 빛나는 열쇠로 네, 바뀌지 않겠습니까? 자, 일단은 우리 부모가 사춘기 자녀에게 가장 하고 싶은 말, 그 다음에 사춘기 자녀가 부모에게 듣고 싶은 말, 그 다음에 또 사춘기 자녀에게 언제 어떻게 대화를 할 수 있는지 이런 질문들을 참 많이 하시는데요. 일단 제가 간단하게 한번 정리를 해보면 사춘기 자녀에게 가장 많이 하는 말 중에 이런 말들이 있더라고요. 안 할 거니? 네. 안 할 거니? 네. 근데 뭘 안 해요? <laughs> 하고 있는데. 자, 그리고 또 하나. 야, 너 왜 이렇게 오늘 예민하게 구는 거야? 어, 근데 어머님, 이 얘기에서 두 번째 이 문장은요, 알고 계시나요? 예민하다고 하는 이 말뜻을요, 우리 자녀들이 이해를 잘 못하고 있어요. 뭐가 예민하고 어, 예민하지 않은 게 뭔지를 구분을 못한다고요. 그래서 부모님들이 이런 부분에 대한 것을 하실 때 어떤 게 예민한 거고 어떤 게 예민하지 않은 건지를 좀 구체화시켜서 예를 들어주시는 것이 어, 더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꼭 이런 말 하시죠. 할 거야 말 거야. 네. 근데 이 할 거야 말 거야 이것도 마찬가지로 네, 모호합니다. 안 할 거니? 왜 이렇게 예민하니? 할 거야 말 거야. 네. 네, 이 단어 오늘부터 네, 근절입니다. 네, 그래서 이 방송을 보시고 나서 꼭 이 단어 사용하지 않도록 좀 노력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어, 미국 시인 중에 한 명인 윌리스 스티븐슨이라는 사람이 어떤 이야기를 했냐면 아들의 삶은 아버지 삶에 대한 처벌이다. 네, 이게 아버지의 어떤 삶을 보고 커온 아들은 그 부분에서 아버지의 그 태도를 배워온 것 때문에 벌을 받고 있다는 얘기예요. <laughs> 예, 삶에 대한 투영이 부모의 삶에 대한 투영을 아, 자녀들이 하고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아이의 삶에 어떤 영향을 주고 있는가에 대한 부분을 우리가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한 글귀인데요. 사실 우리가 열심히 살면, 네, 우리가 제자들이 열심히 하는 것처럼, 네, 부모님이 열심히 살면 자녀들이 열심히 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서 조금은 이제 그 성숙해버린 우리 자녀들을 어, 대할 때부터 조금 인정하는 것부터가 좀 먼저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인정을 안 하면 사실 대화 자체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어, 부모님과 자녀로서의 인정도 필요하지만 어, 부모님 자녀로서의 인정이 아니라 인간과 그냥 인간으로서의 어떤 대화가 네, 필요하죠. 그래서 대화할 때는요, 자, 여기서 이 언젠가 지나가 버릴 것 같은 열평처럼 사춘기가 그냥 쉽게 없어질 수도 있어요. 근데 대화 시간을 정하고 네, 대화 방법을 좀 바꿔보려고 노력해야 됩니다. 이거는 아이가 해야 되는 노력도 있지만 우리 부모님, 어른으로서 해야 되는 노력도 있거든요. 어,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이런 경우가 있어요. 요새 애들하고 대화를 갖다 할 때 물론 게임에 대한 대화도 있지만요, 아이들이 가장 이제 흥미있어하는 쇼츠나 유튜버에 대한 것들을 먼저 접해서 그 부분에 대한 걸 알고 학생들이 어떻게 표현하는지에 대한 부분을 같이 공감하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사실 그 내용에 대한 부분들을 우리가 이렇게 끄집어 가지고 들어가서 아이들과 대화하면요, 대화가 굉장히 쉬워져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한 노력이 필요하고요. 카카오톡이나 다른 소셜미디어를 갖다 통해서 어, 내가 아이하고 대화를 하는 부분들에 대한 것들이 조금 익숙하지 못하다면 보여주는 형태로 이렇게 해서 좀 공감대를 갖다 먼저 찾고 접근하시는 것이 훨씬 효과적입니다. 아니면 가족 단톡방도 있잖아요. 네, 근데 가족 단톡방을 우리가 운영하는 부모님들께서는 그래도 많이 이 부분에 대한 노출이나 이런 것들을 하시는 부분이기 때문에 좀 깨어 있으신 분들이어서 저는 생각을 해요. 하지만 소셜미디어가 우리가 해가 되어질 수도 있지만 거꾸로 에스엔에스나 그다음에 이런 유튜브나 이런 것들이 공부에 우리가 빗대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시간적인 효율성을 줄 수도 있기 때문에 적절한 선에서 우리가 좀 자제하면서 이용할 수, 이용을 할 수 있도록 아이한테 좀 설득을 해주실 수 있는 대화들을 하시는 것이 훨씬 효과적입니다. 자, 그 다음에 자녀에게 말하는 내용을 우리가 바꿔보면 어떨까요? 라는 이 질문을 먼저 드리는데, 아까 안 할 거니? 어, 할 거야 말 거야 이런 대화도 좋지만, 네, 사실 그 아이가 엄마에게 듣고 싶은 이야기들은 또 따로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 어, 나는 내가 세상에서 가장 소중해. 어, 그리고 하고 싶은 게 무엇인지 함께 고민해보자. 자, 그리고 하고 싶은 게 뭔지 생각해보고 어, 그대로 한번 해봐. 어, 그래, 그렇게 하면 좋을 것 같아. 자, 그리고 제일 또 듣고 싶은 말이 의외로 일 순위가 맛있는 거 같이 먹으러 가자. 네, 이 단어가 제일 일 순위더라고요. 그래서 이 바꿔보면 이 좋은 대화법들에 대한 이 부분들을 좀 고민해 보시고 아이하고 우리가 이야기할 때 첫 마디를 좀 바꿔보세요. 네, 그러면 아이가 어? 엄마가 뭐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그게 한 번이 되고 두 번이 되고 세 번이 되면 그때부터 우리 부모에 대한 마음 자체가 열리면서 사춘기라는 단어가 무색하지 않게 나 스스로를 바꿔가고 있는 아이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사춘기 자녀의 말 어머님 닫지 마시고요. 말을 하면서 우리가 그냥 이게 셔터 내리듯이 네, 끊어버리잖아요. 근데 끊지 마시고 네, 꼭 네, 말을 잘 들어주세요. 아, 부모님들은 저희 학원에 이제 상담을 오시게 되면 부모님들이 하시고 싶은 말 다 하시잖아요. 근데 저는 제가 오히려 말을 많이 하는 것보다 듣거든요. 네. 근데 그 듣는 역할을 어머님들께서 해주셔야 돼요. 이게 말을 많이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요. 잘 듣는 게 중요하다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부모의 말 첫마디보다 자녀의 말 한마디를 우리가 들을 수 있는 마음의 좀 여유가 있으시면 사춘기의 자녀, 어머님, 아버님께 바로 옆에 가서 이게 푹 안길 수가 있습니다. 자, 사춘기의 자녀가 아직도 고민이신 학부모님들은 대한민국에 널리고 널렸습니다. 하지만 네, 이런 자녀의 말 없이, 자녀의 모습을 말 없이 네, 이렇게 따뜻하게 한번 안아주실 수 있는 아버님, 어머님의 모습이라면 사실 사춘기 자녀의 어떤 고민, 사춘기 자녀가 겪고 있는 문제, 아니면 사춘기 자녀가 처한 위험에 대한 부분들이 쉽게 좀 해결이 될 수 있지 않을까 네, 생각이 됩니다. 자, 지금까지 대치MSG영재교육의 전진홍 원장이었습니다. 다음번 또 사춘기 자녀에 대한 어떤 이야기들을 가지고 네, 한번 또 찾아오겠습니다. 기다려주세요. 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